스타사전 방탄소년단 뷔 V 아이돌에서 아티스트로 진화. 귀여운 미소년의 외모로 방탄소년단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뷔가 최근 솔로곡 '윈터베어'를 깜짝 공개해 주목을 받고 있다. 뷔는 첫 영어 자작곡인 '윈터베어'의 뮤직비디오와 함께 노래의 정서를 표현한 사진 여러 장을 공개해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과시했다. 그저 인기 절정의 아이돌 멤버로만 여겨왔는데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제대로 보여준 것. 사실 뷔의 아티스트적 재능은 2015년 발매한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미니 앨범 '화양연화 pt.1'에 '잡아줘라는 곡을 공동 작곡하며 조금씩 보여지기 시작했다. 또한 동료 멤버인 슈가, RM, 진, 제이홉, 지민과 공동 작곡한 흥탄소년단 가사에 참여하기도 했다. 뷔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다음 앨범인 화양연화 pt.2의 타이틀곡 'Run'의 공동 작곡에 참여했고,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윙스에서 Stigma라는 첫 솔로 곡을 발표했다. 2017년 6월에는 방탄소년단의 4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RM과 함께 참여한 자작곡 내실을 선보였고, 2019년 1월에는 두 번째 자작곡인 풍경이 공개됐다. 풍경은 뷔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는 서정적인 곡으로 카메라의 시점에서 쓰인 가사가 흥미로웠다. 그저 음악적 재능만 보여진 게 아니었다. 2016년에는 KBS2 청춘 사극 드라마 화랑에서 천사같이 맑고 순수한 한성 역할을 맡아 연기자로 데뷔했다. 사실 뷔는 그동안 방탄소년단의 멤버로 알려져 있지만 개인적 재능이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했다. 팀 내에서 비주얼과 매력적인 저음대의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뷔는 각자의 음색이 뚜렷한 방탄소년단의 보컬 라인 중에서 허스키한 저음이라 곡의 킬링 파트를 맡고 있다. 특히 DNA 때는 도입부를 맡아 곡의 몰입도를 올려 전세계에 방탄소년단을 알린 도입부 요정이다. 여기에 사교성이 매우 특출나고 무대 퍼포먼스에서 표정이나 제스처에 남다른 표현력으로 존재감을 드러내왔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로 큰 주목을 받았던 뷔가 드디어 아티스트 김태형 본명으로 재평가 받고 있는 중이다. 뷔의 여러 활동은 결국에는 방탄소년단의 가치를 높이는 역할을 할 전망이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그간 믹스테이프 등 비정규 작업물을 공개하며 각자의 음악적인 개성과 역량을 뽐냈다며 그런 차원에서 뷔가 다방면에서 재능을 뽐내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라 할 수 있다. 이는 결국 방탄소년단이라는 울타리 아래 다시 뭉쳤을 때 뷔가 더욱 튼튼한 기둥 역할을 해낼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분석했다. 약력. 본명 김태형, 예명 뷔 V.
출생 1995년 12월 30일. 직업 가수, 배우, 프로듀서. 장르 댄스, 팝, 랩, 록, 발라드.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 방탄소년단.